데이터는 이제 종종 가치 중립적인 것이다 라는 얘기로 이해가 많이 되는데, 제 생각은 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는 생성되고 가공되고 그리고 다시 보여지기까지 굉장히 많은 사람과 그리고 정치적 프로세스를 거쳐가는 결과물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데이터 시각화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소원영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현재 엠아이티의 도시기획과 박사과정에 재학 중이고, 이제 같은 학교의 데이터 페미니즘 랩에서 리서치 어시스턴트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이제 컴퓨터 다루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이제 그때는 간단한 툴 같은 걸 사용해서 사이트 디자인 같은 걸 하기도 하고, 당시 이게 디자인이라는 거를 정확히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런 것들이 디자인이다라는 걸 알고 이제 대학 진학을 시각 디자인으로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텀블벅이라는 서비스는 그때 만난 공동 창업자의 아이디어에서 출발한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천십일 년부터 십삼 년까지 이제 삼 년 동안 공동 창업자로 일을 했었고요. 이제 텀블벅을 설립하고 이제 개발하고 했던 일들은 이제 인생에 있어서 되게 큰 방향을 설정하게 해준 되게 의미 있는 일이라서, 이제 그런 같이 세워나갔던 비전이었던 이제 독립적이고 되게 작은 시도들에 관심을 가지고 이제 그런 삶의 태도에 공감하는 일을 지금도 아주 비중 있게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예요. 도시 관련해서 이거를 생각해 보자면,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했던 경험들, 이제 서울 혹은 이제 홍대라는 공간들에 대해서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계기였어요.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지금 공항철도 자리에 있는 이제 홍대 칼국수집이 두리반이라는 칼국수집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그 두리반을 지키기 위한 예술가들의 투쟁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기록하는 이제 다큐멘터리 프로젝트를 이제 텀블벅 프로젝트에 올리는 거를 지켜보면서 이제 그들의 활동이 현실화되는 거를 지켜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일들을 계속 겪으면서 서울이라는 도시가 이제 어떻게 작동하게 됐는지, 되는지를 되게 비판적인 관점에서 배우게 됐던 것 같아요. 내가 뭘 할 수 있지? 이런 도시에서? 라는 질문들을 이제 제가 답을 하려고 하면, 이제 도시라는 것은 어쨌든 이제 물질적인, 어, 면이 있으니까 비물질적인 일들을 해왔던 제가 어떤 일들부터 시작해야 될까라는 거에 대해서 답을 잘 못하고, 어, 오랜 기간 동안 탐색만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주목하게 되었던 게 이제 도시에서 일어나는 이제 디지털적인 변화, 그거는 이제 제가 그래도 경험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거의 시각적인 커뮤니케이션 디자이너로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룰 수 있는 데이터 시각화를 집중적으로 파고들게 된 거죠.
이제 도시의 데이터를 어쨌든 그래픽으로 보여주는 건데요. 근데 이제 그보다는 저는 이제 커뮤니케이션 혹은 스토리텔링이라는 더 과정에 더 가까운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를테면 도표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아니면 데이터가 시간 순서로 배열되어 있는지, 아니면 이제 지도를 통해서 데이터를 보여준다고 하면은 어떤 공간을 주목해서 봐야 되는지, 그래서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질문들을 그래픽 디자인이나 아니면은 인터랙션 디자인의 기법들을 최대한 사용을 해서 이제 사용자의 궁극적인 목표는 이제 보는 사람의 이해와 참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유도하는데 목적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과정은 딱 잘라서 하나의 과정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를 뭐 가공하고 정제하고 분석하고 시각화하고 이런 커뮤니케이션 하는 모든 과정들이 저는 다 통틀어서 데이터 시각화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대표적인 시각화 작업 중에 이제 트리피디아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이제 여러 도시의 녹지 상태를 수량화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기 위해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저희는 구글 스트리트뷰에서 얼마나 녹지가 찍혀 있는지를 수량화를 하면 이거를 한 번에 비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구글 스트리트뷰는 이제 도시의 다양한 부분을 이제 인간 레벨에서 인지할 수 있다는 이제 장점이 있어서 이제 되게 많은 연구자들이 기초 데이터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랩에서는 이 데이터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도시의 녹지화 정도를 자동화할 수 있는 이제 알고리즘을 만들고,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도시 전체를 비교할 수 있는 이제 Green View Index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이제 그게 이천십칠 년에 했던 프로젝트인데 지금까지는 약 삼십 개 정도의 도시가 이제 분석이 완료가 됐는데, 그래서 저희가 원했던 거는 이제 시각화를 이제 보는 시민들로부터 이제 아니면 직접 이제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제 취해야 하는 행동이 명확하게 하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이제 녹지가 부족한 지역들이 이제 다른 도시들과 비교해서 이제 한 번에 드러나게 되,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특이한 점은 이제 도시 데이터를 재가공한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구글 스트리트뷰가 이제 녹지를 이렇게 수량화하라고 만들어진 데이터 세트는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매우 광범위하게 또 우리 눈높이에서 지속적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제 또 연구자들이 또 새롭게 또 창의적으로 접근해서 데이터를 만들어낸 경우라고 할 수 있죠. 아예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어떤 그런 데이터를 수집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희가 했던 프로젝트는 이름이 언더월드라는 프로젝트인데, 이제 하수도에 있는 생물 데이터를 읽어내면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이제 미생물 군집을 이제 도시 스케일에서 관찰할 수 있, 있을 것이다 라는 가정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 뭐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로 들자면 그 하수도에서 샘플링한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느 지역에서 일어났는지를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먼저 읽어내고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하수도 네트워크 데이터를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하수도의 네트워크랑 그 다양한 인구 프로필 데이터가 이제 통계청에서 나온 것들이 또 있는데, 그래서 그걸 통해서 어떤 곳에서 샘플링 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확보를 하고, 이제 그 지점에서 하수도를 샘플링해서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도시를 이해할 수 있다라는 이런 전략이었어요. 그래서 하수도를 샘플링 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들어야 되고, 아니면 결과를 빠르게 디지털화 할 수 있는 어, 생물공학 시스템 뭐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하수도의 네트워크를 분석하고 올바른 취수 지점을 선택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대표할 수 있는 어, 하수를 샘플링 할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 같은 것들, 이제 이런 것들도 필요해서 그런 것들을 만들게 됐죠. 이천십팔 년에 시티 스캐너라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뉴욕시에 있는 택시에 작은 센서들을 설치를 해서 이제 공기질과 같은 도시 데이터를 수집하는 프로젝트예요. 공기질 센서라고 하면 이제 한 곳에 고정돼서 설치가 되잖아요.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센서는 이제 택시에 설치를 해서 그 택시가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공기질을 측정하는 거죠. 그래서 도시 공간을 되게 디테일하게 또 되게 다양한 시간대를 통해서 읽어낼 수가 있어요. 뉴욕 맨하탄의 경우 이제 열, 열 대의 택시에 이 센서를 달았을 경우에 삼분의 일 정도를 커버할 수 있고, 그리고 삼십 대의 택시에 센서를 달았을 경우에 절반 정도를 커버할 수 있다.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결과는 기본적으로 뉴욕시에서 십 년 이상 동안 공개해온 이제 택시 데이터가 있어서 가능한 결과였는데, 한 가지 다른 문제는 이제 택시와 같은 교통수단이 어떤 이 도시의 모든 부분을 다 커버할 수 있을까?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그래서 택시 데이터를 시각화를 한번 이렇게 싹 해봤을 때 분명히 맨하탄에서 비어있는 부분이 있, 있었거든요. 그래서 맨하탄 남쪽의 빈 부분은 예를 들면 알파벳 시티라는 지역이었고, 그래서 그리고 맨하탄 위쪽의 부분은 이제 워싱턴 하이츠라는 지역이었는데, 그래서 두 지역 모두 이제 통계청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했을 때 히스패닉계 미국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었어요. 그럼 만약에 택시 말고 뉴욕시의 버스나 아니면 공공 자전거에 센서를 붙이게 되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 예를 들면 버스가 택시가 미처 가지 않게 되는 지역까지 가게 될까? 그래서 그런 질문들이 있어서, 그래서 추가로 그 버스 데이터를 가져와서 작업을 해서 보았더니 실제로 맨하탄의 버스 네트워크가 되게 촘촘해서 택시가 가지 않는 지역도 갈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통해서 데이터가 할 수 있는 이야기가 하나만 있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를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다양한 데이터를 같이 놓고 봤을 때 숨겨진 이야기가 이제 드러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미국에서 남북전쟁 이후에 이제 노예제가 불법이 됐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도 한동안 흑인하고 백인하고 거주지를 분리하는 전, 정책들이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계속 이어졌어요. 그래서 그거를 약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이 레드라인 지도인데요. 그래서 이 지도는 이제 리스크를 관리하는 차원에서 도시의 구역들을 칠해놓은 지도인 거예요. 그래서 이를테면 파란, 파랗게 칠해놓은 구역은 돈을, 돈을 빌려줬을 때 덜 위험한 지역, 노란색은 파란색보다는 좀 더 위험한 지역, 그리고 빨간색을 위험 지역이라고 표시한 지도들인데요. 그래서 이 지도는 사실 지금까지도 강력하게 되게 오랫동안 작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레드라이닝이 불법이 되는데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흑인이 많은 지역은 이제 지역적인 투자가 잘 안 되고 있고, 그리고 좋은 학교도 없고, 그리고 쓰레기도 잘 안 치우고 이런 문제가 계속 되고 있죠. 그래서 이 지도가 이제 현재 미국이 처한 되게 되게 뼈아픈 현실인 이제 시스템화 돼버린 인종차별을 보여주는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청계천 을지로의 산업 유통 생태계 프로젝트는 이제 청계천 을지로 보존 연대랑 협업해서 만든 프로젝트인데요. 을지로의 생태계 산업 생태계 관련해서 이제 업체 간의 거래 내역 데이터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청계천의 을지로 청계천의 이제 비공식 조직들이나 아니면 행사들, 뭐 결혼식이나 이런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을 아카이브한 자료를 모으셨고, 그리고 이제 활동가들이 조사한 게 또 뭐가 있었냐면 이제 어 예술가들이 이제 청계천 을지로에서 이제 그 업체들을 돌아다니면서 재료 같은 거를 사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조사한 설문 자료가 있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구가건축이라는 이제 건축 사무소에서 을지로에 있는 골목길 도로인 이제 속골목이라고 이제 부르는 이제 그런 것들을 리서치한 자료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다방 사장님이 화자가 돼서 이제 을지로가 가지고 있는 어떤 보이지 않는 자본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사전 조사도 있었고, 근데 이런 되게 여러 가지 다양한 데이터를 되게 비정형 데이터들인데 이제 그런 데이터들을 통해서 을지로가 가지고 있는 이제 사회적 자본을 어떻게 하면 드러낼 수 있을까, 이게, 이게 과제였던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비공식적 데이터들이 살아남아서 이제 활동가분들이 이제 수집을 할 수 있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런 비공식적 데이터가 휘발성, 그러니까 언제든 없어질 수 있는 상황임을 생각을 했을 때 모여지게 되었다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불완전하더라도 이제 공식적 아카이브, 예를 들면 이제 연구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도서관이나 아니면 정부의 아카, 아카이브나 약간 그런 데서 드러나지 않는 이제 고유한 지역적인 특성과 이야기를 드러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사회적인 관계 측면에서 지역의 역사를 드러낼 수 있는 작업이 되리라 기대를 했어요. 이제 이를테면 이제 작품이나 장르, 그래서 이용했던 업체 목록들이 나열되어 있는 이런 데이터나 아니면은 다방 사장님들이 이제 아침에 업체 사장님들을 위해서 식수를 배달하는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 두 사례 모두 이제 예술가들이나 다방 사장님들이나 이제 방문하게 되는 업체들이 있고 그 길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물리적 흐름들을 이제 어, 다양한 경로들을 통해서 이제 그려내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 길들을 지나가는 사람들의 경로를 보여주는 방식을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를테면 이제 한 작가가 종로 삼가역에 내려서 네 군데에 이제 업체를 방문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재료 상담하러 뭐 이제 네 군데 업체를 방문하는 이제 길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가게들을 지나갔느냐에 따라서 이제 속골목을 이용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런 자연스러운 과정들을 지도를 통해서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제 조물주의 건물주라는 프로젝트는 이제 서울의 유명한 거리들의 이제 상점들의 개업하고 폐업하는 속도를 보여주려고 하는 시각화 프로젝트였는데, 이거를 시각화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건물의 외곽선 데이터를 구해서 이제 그거를 어, 가지고 색깔을 바꿔가면서 이제 시각화를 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이 작업을 할 당시에는 이제 정부에서 건물 데이터를 공개를 안 했었어요. 유일한 방법이 이제 오픈스트리트맵을 이용한 거였는데, 오픈스트리트맵은 뭐냐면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위키피디아처럼 하나의 지도를 함께 편집하는 이제 그런 서비스인데, 근데 그 당시 서울에는 이제 그 건물 데이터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결정한 것은 이제 홍대 지역하고 이제 삼청동 지역의 건물 외곽선을 이제 위성 사진도 보고 그려나가고, 이제 없는 길 같은 거는 이제 자전거 타고 가서 그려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길을 채워나가게 됐죠. 관찰하게 된 흥미로운 현상은 미처 커버를 못했던 지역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합정역 이남의 지역들이나 아니면 이제 망원동 지역들, 이제 이런 데를 누가 건물을 데이터를 채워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홍대 로컬 지도 같은 것들을 만드는데 이제 전혀 손색이 없는 모양새가 됐어요. 그래서 그 삼청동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처음에 건물 데이터를 제가 기여했을 때랑 그거를 기점으로 해서 되게 많은 데이터가 다른 사람들이 막 추가를 하고 덧붙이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경험을 하면서 이제 제가 기여한 데이터가 공공의 것이 돼서 이제 추가가 되고 진화가 되고 약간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시민이 데이터를 이해, 이해를 하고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그를 통해서 이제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예시를 만들 수 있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가 서울자유지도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된 되게 강력한 계기가 됐어요. 서울자유지도라는 프로젝트는 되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오픈 데이터와 이제 오픈소스로 지도를 만들 수 있는 도구들을 활용해서 이제 서울에 있는 다양한 지도를 이제 직접 만들어 보고 이제, 이제 워크숍도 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지도가 공공재로서 갖는 의미를 확인하려고 하는 프로젝트였어요. 그래서 서울도시건축비엔날레에서 이제 이천십칠 년에 전시가 됐고요.
구글 지도라는 게 이제 온라인 지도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고 나서 지도를 이제 소비한다는 입장으로서 보면은 아이티 기업이 제공하는 차원에서 시대적인 흐름을 잘 따르고 있긴 한데, 개인이나 시민사회가 지도를 직접 만들 수 있는가라는 점에 따라서는 이제 한국적인 context에서는 이제 좀 떨어지는 편이죠. 강일훈 큐레이터와 같이 이제 내 팀의 작가랑 디자이너들 초청을 해서 워크샵을 개최하고 이제 어, 그 결과랑 과정을 이제 아카이브한 프로젝트가 서울 자유지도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작된 자유지도들은 이제, 이제 제작 과정에서 이제 오픈소스 매핑 도구들을 활용하고, 그리고 가능할 경우에는 이 데이터를 오픈스트리트맵 같은 플랫폼에 도로 기여를 함으로써 생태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지도 제작의 어떤 서울 버전의 예시 같은 것들을 만들려고 했죠. 아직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 지금은 지, 어, 학교에 와서, 미국 학교에 와서 미국 context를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서울이 지난 몇십 년간 겪어온 재개발, 재개발 역사랑 비교하면 약간 다른 측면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또 비슷하게 흘러가는 지점도 있는 것 같아서 비교적으로 서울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공부를 해서 서울, 미국의 사례를 통해서 서울을 얘기하고 또 반대로 서울을 통해서 미국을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데이터는 이제 종종 가치 중립적인 것이다 라는 얘기로 이해가 많이 되는데, 제 생각은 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는 생성되고 가공되고 그리고 다시 보여지기까지 굉장히 많은 사람과 그리고 정치적 프로세스를 거쳐가는 결과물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데이터 시각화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특히나 디자이너들은 이제 주어진 데이터를 표현하는 데만 집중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것보다는 내 데이터 시각화가 누구한테 도움이 되지? 이런 질문들에 이제 되게 자신 있게 답을 하려면 디자이너들이 표현하는 데이터가 어디서부터 왔고 그리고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게 이제 도시 안에서 가장 소외된 사람들을 돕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물 좀
조금 조금씩 먹으면서.
아, 조금만 더 가까이 오세요.
자연스러워졌다.
네, 많이 좋아지셨네요.
<laughs> 그래요? <laughs>
하면서 또 그렇게
하고 나셨는데.
네.